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사십육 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은 우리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아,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목적은 하나입니다. 죽기 위하여 오신 것이죠. 그 죽음이 바로 십자가에서 어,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이 나를 내로라 하시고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셔서 죽으셨습니다. 어, 사람들은 몰랐어요. 왜 죽어야 하는지. 예, 그들은 종려가지를 흔들고 호산나 외쳤지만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과 끝나자 이제 고난주간이 이제 시작이 되고, 고난주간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나에게 어떤 은혜가 있는지, 내가 나에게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우리는 비로소 믿음을 통하여 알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성찬을 참여하고 또 예배 가운데 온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동일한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 사실이 믿음으로 믿어지는 순간 우리는 성찬의 가장 중요한 의미를 바르게 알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직접 이 성찬의, 성찬을 제정하시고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어, 분명히 이 성찬을 통하여 나를 생각하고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꼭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기념이라는 말은 아남네시스라는 이 헬라어에서 나왔는데요. 이 뜻 자체가 하나의 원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기억이라는 뜻입니다. 기억이라는 뜻이죠. 이 그래서 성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 제대로 된 아남네시스라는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두 가지를 정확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예수님의 단편적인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죽으심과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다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재림하시는 것까지의 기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이라는 것은 단편적인 것을 의미하지 않고 예수님의 전생애를 모두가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아나네시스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찬을 대할 때 그 성찬에 우리 구주, 우리 예수님에 대하여 전생애를 그의 탄생에서부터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에 대하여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 복되신 구주를 기억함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성찬에 참여할 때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성찬이 추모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추모라는 말은 죽음에서 끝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추모는 죽음을 기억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은 추모입니다. 추모. 죽음으로서 끝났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우리 오늘 청소년들 나왔는데 며칠 만에 예수님 살아나셨나요? 우리 청소년들 대답해 보세요. 며칠 만에? 예. 예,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청소년들이 말을 잘하네요. 아, 한 번 더 제가 질문할게요. 며칠 만에? 네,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우리 청소년들 믿으시죠? 네. 네.
삼 일 만에 예수님 살아나신 것, 또 승천하셔서 다시 오신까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예수님이 오늘 성찬을 기념하라 이 말은 추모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 죽으셨지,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오신다. 그래서 이 성찬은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은 우리의 구원을 한 번 더 소망 아래 두어서 기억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기억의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성찬을 신앙생활에 반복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매번마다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의 전생애를 기억하고 나의 구원을 소망 아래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떡과 잔을 대할 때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가 구원받았구나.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지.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의 다짐이 이 성찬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의 죽음의 자리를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는 것. 이것을 성찬을 통하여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확인이 있어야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지금 어디로 가는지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신앙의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제대로 갈 수 있고 제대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흐려지지 않고 바른 깨달음 속에서 갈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한 두 가지를 정의하고 오늘 성찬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성찬의 방향은 뭐냐? 바로 나의 구원자는 예수님이시다라는 방향이 분명하게 그 성찬 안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볼까요? 나의 구원자는 예수님이시다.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성찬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셨죠. 그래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한번 눈여겨 자세히 보십시오. 이십육 절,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오늘 본문을 보면 이십육 절에 떡을 가지사, 이십칠 절에 잔을 가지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찬의 주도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성찬을 주도하시면서 떡과 잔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성찬의 방향을 보여주시고자 한 것입니까? 근데요, 조금 더 우리가 단어에 집중해 보면 떡과 잔, 이게 사실은 대구법으로는 맞지 않습니다. 떡이 나오면 포도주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잔이 나오면 떡 그릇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왜 떡과 잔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예수님이 직접. 여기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육 절에 보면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떼어라는 단어가 바로 이 떡의 중요한 수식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떡인데 떼어진 떡, 뗀 떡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떡을 받을 때 이것은 누군가의 몸에서 떼어진, 뗀 떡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이 찢어지는, 자신의 몸을 상징하는 이 떡이 찢어져서 우리에게 준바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떡을 받는 그 순간 이건 뗀 떡인데 누구의 찢어진 몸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그 몸이 찢어져서 왔다는, 찢어져서 뗀 떡, 떼어져서 왔다는 의미입니다. 잔도 마찬가지죠. 이십팔 절에 보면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바로 나의 피, 흘리는 바 나의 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떡과 잔이라고 표현할 때 잔에 담긴 이 포도주는 누군가의 몸에서 흘려진 포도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누군가의 몸에서 흘려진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의 방향은 하나예요. 몸이 찢어지고 그 몸에서 흘려진 피, 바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의 몸에 그 피가 흘려지지 않으면 우리는 속죄의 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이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우리에게 봐라, 내 몸이 좀 떼어졌다, 찢어졌다. 봐라, 내 몸에서 피가 흘렀다. 그것을 먹고 마시면서 우리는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찬의 가장 중요한 방향은 나를 위해 찢어진 몸과 흘린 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것이 성찬의 가장 중요한 의미요 방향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끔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신앙에 문제가 생기면 대부분 어디서 문제가 생기느냐? 방향에 문제가 생기죠. 방향에서. 이천 년 전에 믿음의 선진들도요, 동일한 고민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나요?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상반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방향이 끊임없이 예수님을 향하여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방향을 잃고 넘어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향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의 신앙에 변질이 오게 되는 겁니다. 산 여러분, 방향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일 성수, 주일 성수 이야기하는데, 산 여러분, 주일날 예배 드리는 방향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면요, 평일의 삶에서 우리가 자신을 절제하고 그리고 무엇이 중요한지 덜 중요한지를 구분하면서 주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일이 주는 방향이 분명해지는 거죠. 그런데 주일 성수에 대한 방향이 없어 보세요. 평일이나 주일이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만큼 방향이 중요한 겁니다. 저는 요즘 목회 현장에서 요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참 목회를 할 수 있을까? 목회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많이 고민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도대체 무엇을 가르치는 것이 참된 목회이냐라는 것에 대하여 스스로 저에게 자주 질문을 하고 저에게 스스로 도전을 해봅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신앙의 방향을 잃지 않도록 하는 일, 그것이 목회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르쳐야 하는 의미라면 저는 진지하게 저의 목회의 내용 중에 예배를 드리든지 찬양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양육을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선교를 하든지 교회의 모든 방향이 하나로 일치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가르치고 많은 것을 배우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성찬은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그 방향을 놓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매주일 예배드리지만 우리의 입술에서 쉬없이 반복돼야 될 것 하나, 그것은 나의 구원자가 예수님이라는 것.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성찬은 내가 가는 방향을 다시 보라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찢으셨는지, 왜 예수님이 자신의 몸에 피를 흘렸는지를 우리는 다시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한번 진심으로 고백하십시오. 나의 구원자는 예수님이시다. 이 분명한 신앙 고백 위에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혹 그 부분에 대하여 아직도 미진하다면 정말 우려해야 할 일입니다. 신앙의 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로는 성찬의 방향입니다. 두 번째로는 나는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두 번째는 나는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고 성찬 예식을 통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다고 믿는다면 우리의 입술에 참된 고백 안에 깊이 담겨서 나와야 될 또 하나의 고백은 뭐냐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죄사함입니다. 왜 그럴까요? 죄인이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찬에 참여하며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진리의 사실 앞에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지만 동시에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도 믿고 믿음 안에 담아두어야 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내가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고백할 때 내가 얼마나 부족한 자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한때 교회사의 역사 속에 어두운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중세시대 때요. 그때는 말씀이 왜곡되었고 말씀의 진리가 선포되지 않았습니다. 강단에서는 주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의 설교가 되지 않았던 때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부정되고 주님의 십자가가 오용되어지는 그러한 시기에도 성찬은 여전히 드렸습니다. 성찬에서 부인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찢어진 몸과 흘리신 피. 그것은 아무리 시대가 어둡고 말씀이 왜곡되어도 성찬의 의미는 왜곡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찬이 가리키는 방향이 분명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참여하면서 여러분의 신앙의 방향이 분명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 자신이 몸부림칠 때 우리는 죄에 대하여 더 분명한 구분과 인식을 가지고 경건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과 죄사함을 받았다는 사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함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자녀로 오늘 성찬 이후에 여러분의 삶에 그저 뭐 좀 더 나아지는 개선의 의미가 아니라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경건의 내용이 삶의 자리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성찬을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대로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흘리는 바 이 말은, 흘리는 바라는 이 말은 원문에서 흘려진 당신의 피라고 분명하게 원문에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흘려진 그분의 피를 오늘 먹고 마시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선명한 영적 그림이 그려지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 앞에 나오십시오. 그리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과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서 주님 앞에 엎드려 겸손함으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성찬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 죄가 생각나시면 지금 회개하십시오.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십시오. 내가 지금 어떤 신앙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다시 자신을 살펴보십시오. 오늘 성찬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유일한 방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분의 찢어진 몸과 흘려진 피를 먹고 마시며 깊은 성찬의 은혜를 통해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다시 깊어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